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건축자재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자재, 바로 복층 렉산, 이중 렉산, 그리고 평판 렉산 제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전혀 다른 자재처럼 보이지만 요즘은 이 세 가지 기능을 동시에 갖춘 프리미엄 자재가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우선 왜 렉산이어야 할까요? 그리고 왜 복층, 이중, 평판의 조합이 중요한 걸까요? 먼저 렉산이라는 재질은 폴리카보네이트의 한 종류로 유리보다 이백 배 이상 강한 내충격성을 자랑합니다. 투명도도 우수하고 가볍기 때문에 유리 대체재로 많이 사용되죠. 그런데 여기에 복층 구조, 이중 구조, 그리고 평판 디자인까지 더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복층 렉산의 가장 큰 특징은 단열입니다. 두 겹의 판 사이에 공기층이 형성되어 있어 외부 열기나 냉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죠. 겨울철엔 따뜻하게, 여름철엔 시원하게 공간의 온도를 유지해줍니다. 또한 복층 구조는 소음을 줄이고 자외선을 차단하는 데에도 탁월한 성능을 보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지붕재를 넘어 실내외 공간을 더욱 쾌적하게 만드는 핵심 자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중 구조는 말 그대로 두 겹의 판이 독립적으로 만들어진 구조인데요. 이중 구조는 강도를 높이기 위한 설계로 기존 단층 렉산보다 훨씬 튼튼합니다. 쉽게 깨지지 않고 파손에도 강한 내구성을 갖추고 있어 장기 사용에 매우 유리합니다. 실제로 이런 복층, 이중 렉산 제품들은 다양한 현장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주차장 캐노피, 차량을 보호해야 하니 햇빛 차단은 물론 비바람에도 강해야 하죠. 여기서 이중 렉산이 탁월한 선택이 됩니다. 또한 온실, 식물은 빛이 필요하니까 투명성은 유지되면서도 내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줘야 하죠. 복층 구조의 단열성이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썬룸이나 테라스 지붕 같은 경우는 디자인까지 신경 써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평판 렉산이 강하게 추천됩니다. 골판처럼 울퉁불퉁하지 않고 매끈한 평면 형태라 미관이 훨씬 뛰어납니다. 평판 렉산의 장점은 단순히 예쁘다는 것만이 아닙니다. 구조적으로도 견고하고 외부 마감재나 고급 주택, 사무실, 현대식 건물의 외벽 등에 사용될 정도로 내구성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부분, 시공이 쉬울까 셀프로 가능할까? 정답은 가능합니다. 복층, 이중, 평판 렉산 제품 모두 무게가 가볍고 절단이 자유로워 필요 부위만 자르고 조립이 가능합니다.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기본적인 도구만 있으면 디아이와이가 가능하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시공이 복잡한 제품은 결국 유지비가 더 들고 유지보수도 어렵죠. 반면 이 제품들은 필요한 부위만 교체하거나 부분적으로 보수할 수 있기 때문에 유지 비용도 절감됩니다. 정리하자면 복층 렉산은 공간의 단열과 안정성을 책임지고 이중 구조는 내구성과 장기 사용을 가능하게 하며 평판 디자인은 외관과 현대적 건축미를 완성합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자재가 있다면 어떨까요? 공간의 기능, 성능, 디자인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자재가 된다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공간의 퀄리티는 자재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바로 렉산 컨설팅에서 여러분의 공간을 새롭게 디자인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궁금하신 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더 많은 자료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렉산 컨설팅이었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